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은 화학분석기사 이 차 시험에 관련된 여러분에게 간단한 OT 시간이 되겠습니다. 저는요, 강하고 짧고 강력하게 여러분의 합격을 도와드리는, 그렇죠? 바로 이경훈이라고 합니다. 자, 분석기사 이 차 시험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일 차 시험에 합격한 여러분에게 정말로 노고하셨고 힘드셨는데 수고하셨다고 박수를 쳐드리고 싶고요. 당연히 이 차 시험의 자격은 일 차 시험 합격자 여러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차 시험의 일반적인 유형은 이렇습니다. 자, 실기는요, 백 점 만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 당연히 육십 점 넘으셔야 되는데요. 그 관연이라든가 그 과거의 합격률을 본다라면 보통 적은 애는 십사 퍼센트, 많은 애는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니까요. 실질적으로 뭐 많이 합격을 하시면 한 십, 한 칠십, 칠, 팔 퍼센트 정도가 그 사이에서 대략적으로 합격을 했다라는 것인데, 이러한 확률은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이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해줘야 된다, 그런 뜻으로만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 실기실험의 전반적인 구조는 이렇습니다. 필답형, 주관식과 서술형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데 전체 주어지는 문항은 약 열다섯 문항에서부터 열여섯 문항이 되겠습니다. 그 시험을 두 시간에 걸쳐서 보기 때문에 실제로는 시간 자체가 그렇게 짧진 않습니다만은 서술형 문항이라든가 연산이라든가 공학용 계산기를 사용을 해서 단위로 연산하는 여러 가지 유형들이 곳곳에 분포가 되어져 있고요. 심지어 전반적인 각각의 스펙트럼 분석법을 통한 실험의 분석이라든가 복잡한 데이터를 단순화시켜야 되는 기본 원리하고도 더 심화된 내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 두 시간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고요. 꽤나 빨리 지나가는 걸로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답안이 시간 안에 완성이 됐다면 반드시 여러분이 원래 의도에 했던 바가 모두 다 시험지에 다 실려 있는지를 꼭 한번 확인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셔야 된다. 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작업형, 바로 실험 작업입니다. 세 시간 삼십 분이라는 꽤나 긴 시간 정도가 이루어져 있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시험 시간도 길고요. 총 문항수도 많은 여기 있는 필답형과는 다르게 실기형은 보통 저희가 이제 전반적으로 분광광도기를 실험을 하게 되는데 그 시험에 필요한, 실험에 필요한 전반적인 시료를 같은 한 테이블 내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시료의 조건에 따라서 다시 한번, 그렇죠, 장소를 옮겨가면서 흄 후드까지를, 안전까지를 충분히 고려해서 지켜주셔야 되겠고요. 특히 이 흄 후드의 경우에는 실험실 조건에 따라서 약간은 다릅니다만은 위치라든가 개수라든가 전반적인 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그 조건에 맞춰주다 보면 자연적으로 시간이 조금씩 delay가 되는 그런 현상이 매해 벌어져 왔습니다. 특히 fume hood에 먼저 실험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지체되거나 대기돼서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충분히 다음 행동을 생각해 본다라든가, 그리고 그동안 했었던 실험 사항에서 잘못된 사항들은 없는지 다시 한번 꼭 점검해 주시겠고요. 제가 잠시 후에 요거는 좀 더 구체적으로 합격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전체적인 여건들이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사항인 거죠. 첫 번째, 시간에 쫓기지 않고 차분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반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과 정답의 서술형으로 논리적으로 적어내셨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되겠고요. 작업형은 실제 연습을 하고 갈 기회가 있으면 참 좋겠죠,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연구소에 근무하신다든가 작업 환경이 실험을 하기에 좋으신 분들은 별도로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우려되는 바가 안전장치가 후드가 반드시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 실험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실제로 실험을 할 때는 실험 요건이 시험장의 위치와 뭐 증류수 탱크가 있는 위치라든가 아니면 fume hood가 있는 위치라든가 동선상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두 번에서는 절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가상의 시뮬레이션 꼭 해보셔야 됩니다. 라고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어, 필답형하고 그리고 작업형에 대해서 나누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필답형에 대한 대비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출문제를 꼭 여러 번 풀어보시고요. 두 번째, 문제 유형을 잘 파악해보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 왜 기출유형을 꼭 봐야 됩니까? 간단하죠. 그동안 나왔었던 기출문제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의 거울이기 때문에 한 가지 문제에서 고빈출로 나오는 주요 단원이 눈에 보이게 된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신유형이 나온다라면 과년 저 그 이전부터 문제를 풀다 보면 아, 이런 문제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구나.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사 년의 경우에는 농도의 계산이라든가 그래프 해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비율에게 있어서 실질적으로 농도의 계산이라든가 연산이라든가 표준편차라든가 여러 가지 데이터를 구하는 문항들이 매년 출제되어 왔습니다만은 그 데이터의 형태나 구하고자 하는 표준편차의 자료가 조금씩 변해왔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기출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주셔야 충분히 제 강좌를 들으시더라도 이해가 더 빠르게 될 거다. 그리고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바로 문제 유형을 파악하기입니다. 크게 말씀드리면 기출유형과 비슷한 기출유형 변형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신규로 새로 나오는 신유형 문제가 나올 수가 있고요. 언제나 늘 항상 거의 특별한 이유 없이 출제가 됐었던 그래프 분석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아이알이라든가 엔엠알이라든가 혹은 이와 같이 엠퍼제트 값과 같은 실험 분석 결과의 연산 문제가 각각 적어도 네 문항, 적어도 두 문항 이런 식으로 그 출제 빈도가 높아졌었기 때문에 그 높아진 신규 유형에 적응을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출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어보셔서 어느 정도 충분한 경험을 습득하셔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뭐 몇 년도 정도의 기출문제를 그냥 모의고사처럼 치르셔가지고 한 번쯤, 그죠? 정답 예안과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그리고 오답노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바로 작업형에 대한 대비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작업형, 그렇죠? 실질적으로 몸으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실험을 연습해 보실 필요가 있는 거죠. 다만 직접 연습을 해보는 거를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만은 조건이 그렇지를 못하시다라면 적어도 사용되는 기구라든가 시약을 뭐 하다못해 이렇게 뭐 쓰리엠이라든가 메모지에 적으셔가지고 모양 좀 비슷하게 만들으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들었다가 부었다, 어느 정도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 용해는 시간이 걸린다 안 걸린다, 뭐 지시약은 어느 정도 발색약을 얼마만큼 양을 만들고 있는가, 그럼 벌써 그렇죠? 부피 플라스크의 크기가 실험 조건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많은 양을 만드는 게 일반적으로 발색 시약이 되겠고요. 적은 양을 만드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이제 인산 바로 용액이 됐고, 미지시료의 양은 대부분 다 오십 밀리리터 정도 미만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충분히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고요. 당연히 이 순서와 요령을 정하는 것을 미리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는 게 좋습니다라는 건데요. 자, 개인적으로 좀 이런 게 있습니다. 일단은 발색 시약은 상대적으로 리터 단위로 만들고요. 나머지 시약은 양이 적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발색 시약을 좀 먼저 만들면 어떨까요? 라고 해봐요. 왜냐하면 실험에 오차가 난다고 할지라도 먼저 많은 양을 만드는 거를 실험하다 보면은 상대적으로 많은 양에 대한 오차는 좀 적게 되겠고요. 그 외에 표준용액을 만드는 경우에는 표준용액은 정말로 중요해야 되거든요. 맨 처음에 기본 표준용액이 되는 기본 피피엠 농도를 만든 다음에 그들을 다시 희석을 하는 과정이 되는데, 이 희석을 하는 과정이 오 피피엠, 십 피피엠, 십오 피피엠 차례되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소위 말하는 이제 볼루메트릭 플라스크의 양 자체가 좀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조금 더 연습을 해보시는 게 적극적으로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여기 제가 만약 칭량을 하는데 라고 한번 가정을 해봤어요. 제가 이거 오타입니다. 대지줄이 아니라 대기줄이죠.
대기줄이 생긴다라면 그 감독관분한테 비밀번호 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차례 기다리는 동안 다른 준비를 어느 정도 해본다든가 어느 정도 또 시뮬레이션을 해본다든가 그런 것들이 좀 더 시험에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권고도 드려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장의 환경을 당연히 숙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문의만 가능하다면. 그죠? 반드시 여러분 서울에서만 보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국 지방 곳곳에서도 시험을 보시기 때문에 각 지역에 있는 전반적인 테이블의 세팅 조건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 흄후드하고 실험 테이블하고 거리는 얼마나 되는가, 아니면 증류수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증류수를 뭐 줄 서서 사용을 해야 되는지, 각각 먼저 필요한 양을 먼저 가져다가 조금씩 나눠 쓸 수 있는지, 이런 전반적인 조건, 또 세척병 자체는 어떤 식으로 된 것을 주로 사용하는지, 이런 식의 전반적인 조건들을 모두 다 다같이 시뮬레이션을 해봤을 때가 아무래도 좀 더 합격률이 높더라라는 게 그동안에 왔었던 여러분들 선배이신 합격자분들의 공통된 통계치 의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들을 보다, 그렇죠, 당연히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게 되는데요. 한 번 더 강조해 볼까요? 그렇다면 왜 저 이경훈의 강의여야 되는가? 이겁니다. 당연히 첫 번째 조건, 바로 최강의 재현성 하고 나오죠. 즉 그동안에 있었던 기출문제를 올바르게 재현을 해서 각각 연도에 맞게 트렌드에 맞게 체계화된 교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다음 두 번째, 기출 및 기출 변형에 아우르는 핵심적인 실용 문항 풀이를 통해서 단순하게 무조건적으로 원리적인 풀이 방법이 아니라 정답에 다가갈 수 있는 조금이라도 편한 방법들이 있다라면 그들 기출문제 풀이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각각을 피력해 드리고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합격에 최적화된 알뜰하게 엑기스만 모은 눈높이 핵심 강의만을 해드린다고 약속하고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바로 정확하고 효율성 높은 고품질 문제풀이를 통해서 기출문제가 됐던 기출문제와 유사문제가 됐던 여러분이 어느 문제든 충분히 푸실 수 있도록 충분히 지원을 하고요. 질문이 있으면 당연히 제가 빠르게 피드백을 통해서 여러분 합격을 팍팍 밀어드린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자, 인강의 강점이죠. 그죠? 무한 반복. 그죠? 무한 반복을 가능하게 합니다. 다음 두 번째죠. 여러분이 자신의 단점이라고 취약지점이 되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그 부분만 핵심적으로 찝어서 되돌아볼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강의를 여러분에게 적절히 할 수 있도록 압축되고 과거의 그 어떤 강의보다 짧은 시간과 적은 회차수를 가지고 강의를 구성을 해서 여러분이 반복에 반복에 반복을 보다 한 번이라도 더 할 수 있도록 전반적인 강의를 구성을 했고요. 그 모듈 그대로 강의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 약속만큼은 지켜드릴 수가 있다라고 제가 그렇죠, 과감하게 여러분 앞에 맹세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뭐 당연한 이야기죠. 여러분 합격 당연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만으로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당연히 끝까지 제가 여러분을 같이 숨쉬고 뛰어서 최종 합격의 중심에 그날까지 무한 반복을 통해, 그렇죠? 그리고 핵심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을 합격의 길로 인도해 드릴 거다라는 것을 꼭 같이 가주시길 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합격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여러분의 강좌를 도와드리고 여러분의 공부를 도와드리고 합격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무한반복의 무한정 강좌를 해드릴 예정으로 되어져 있으니 꼭 믿어주시고요. 같이 함께 하셔서 합격의 영광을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차 시험 합격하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이 차 시험 더더욱 어려운 난관이지만 슬기롭고 지혜롭고 현명하게 헤쳐나가서 저와 함께 여러분이 같이 합격을 할 수 있는 영광이 올 수 있도록 그날까지 다시 한번 노력해 주실 것을 약속 그리고 당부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지금까지 이경훈이었습니다.